송병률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개인 사업자를 따로 내서 콜 화물이라고요. 화물에서 콜을 받아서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죠. 처음에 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 3.5톤이. 근데 주변 사람 중에 화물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뭐 일본 제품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제일 이제 강점이 오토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관심을 가져가지고 시운전을 직접 한 10분 정도 해보니까 역시 생각한 대로 마음에 들어서 그렇게 결정하게 됐죠. 엘프 트럭으로. 저 차량이 일단은 오토다 보니까 <clears throat> 연비가 심하게 안 나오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처음에 했었어요. 그런 걱정도 있었고, 저 차량이 일본 제품이다 보니까 부품 수급이 원활치 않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많이 했었죠. 기본적으로 일본 제품이 내구성이 강하다. 그 판스프링 방식으로 쓰고 있는데 그 판스프링 자체도 이는 판스프링이 자주 나갑니다. 그런 면에서 일본이 그 제철 쪽도 강하고 그래가지고 내구성이 뛰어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고장이 난다는 그런 생각 안 하고 일단 엘프를 믿고는 산 거죠. 짐 싣고 주행을 하다 보면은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유심히 이러고 쳐다보고 가요. 그리고 심지어 어떤 분들은 신호가 막혀 있다 그러면은 그 신호 안에 달려고 문 좀 열어봐 달래요. <laughs> 그 문 열어갖고 내부 이렇게 보여줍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안 좁네요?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 사람들이. 그 이유는 앞에 대시보드가 좀 높습니다. 높고 엘프 트럭이 좀 많이 낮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앞에 전면 유리창이 굉장히 넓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그렇게 좁아 보이진 않는다. 그렇게 하고, 우리 엘프 트럭은 이제 5m지 않습니까? 그만큼 킹캐 공간이 없어졌기 때문에 뒤에 적재 공간이 5m까지 나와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은 실질적으로 많은 물건들을 시켜야 되는데 그 금속 파이프 같은 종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5m 규격짜리가 많아요. 그 우리 엘프 트럭 같은 경우는 그 5m짜리 규격을 실어도 뒷문을 완전히 다 닫을 수 있고 지금 안정적으로 운행이 가능한데, 같은 경우는 뒷문을 열어야 돼요. 열고서 운행을 해야 됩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화물차로서는 차라리 적재함이 좀 더 길게 5m까지 나온 게 훨씬 더 유리한 조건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등파 능력이라고 그러는데 차의 힘이 중요하다 이렇게들 얘기하는데, 크루즈 기능을 시속 90에 놓고 운행을 하면은 경부고속도로나 기타 다른 고속도로에서 웬만한 그 오르막길은 거의 90km를 유지하면서 그냥 치고 올라갑니다, 엘프가. 근데 약간 70km대까지 떨어지는 걸 봤어요, 제가. 비슷한 무게를 실었다고 가정했을 때. 대전 센터를 가서 엔진을 교환을 했습니다. 예, 만족했습니다. <laughs> 물론입니다. 엘프 트럭을 추천하고요. 그리고 많은 운전자분들이 저 차를 타고 다니면은 물어봅니다. 대놓고 물어보는데, 가격 차이가 얼마예요? 이럽니다. 그래서 200만원 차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래요. 어우, 안 비쌌네요. 비싸지 않네요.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적잠 길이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화물트럭은 어쨌거나 내구성이 제일 중요한 거라서 내구성 면에서 보면은 저는 무조건 엘프트럭을 추천을 합니다. 자, 엘프트럭 화이팅!